안녕하세요. 미신의 왕국입니다. 여러분, 저번에 말띠 궁합이어서 양띠의 궁합이 되겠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띠별 궁합은 사주 전체를 보는 게 아니고 띠로만 보는 것이기 때문에 정확도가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디까지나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양띠의 성향을 먼저 말씀드릴 건데, 양띠도 세 가지의 동물이 배속되어 있는데 양과 매와 기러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양띠는 때로는 양띠의 성향이, 때로는 매의 성향이, 때로는 기러기의 성향이 나온다 보시면 되는데, 이 세 가지의 동물만 알아도 양띠의 기본적인 성향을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양띠 같은 경우 양을 딱 떠올리면 저 넓은 벌판에서 풀을 뜯어 먹거나 혹은 배고플 때 울고 아니면 초식동물로 귀엽게 생겼잖아요. 그게 양띠 성향과 좀 비슷합니다. 사람들이 좀 우직한 편이고, 그리고 좀 참을성도 많고 좀 잘 기다려요. 사람이 인생에 있어서 무언가를 잘 기다리고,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양의 이미지가 실제로 양띠와 비슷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양은 먹이를 주지 않거나 혹은 귀찮게 하면 잘 웁니다. 운단 말이 뭐냐면 양띠는 귀엽고 착하고 순진하지만 한번 잘못 건들면 계속 울거나 뭐라 해요. 그리고 양이 막 화나면 막 들이받고 막 그렇게 <laughs> 포즈를 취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양띠는 순진한 상태로 두는 게 가장 현명한 처세라고 볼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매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매 아시죠? 매. 날아다니는 그 매를 뜻하는데, 매가 정말 공격력이 보통이 아닙니다. 먹이 같은 게 있으면 한 방에 낚아채는 또 그런 힘 있는 게 바로 매거든요. 그래서 양띠가 순진하게 생겼다고 혹은 좀 우직하고 조용하다고 무시하면 안 되고, 한 번씩 화가 나거나 수가 틀리게 되면 매로 변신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방심한 틈을 타서 뒤에서 낚아채거나 혹은 심한 말이 돌아올 수도 있거든요. 마지막으로 기러기를 예로 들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기러기에 대해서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, 기러기는요, 암컷이 알을 품을 때 수컷이 그 주변을 경계한다고 합니다. 그만큼 가족에 대한 사랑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는 거죠. 기러기는 정말 멋있습니다. 하지만 기러기 아빠라든지 그런 거 들어보셨잖아요. 보통 결혼을 하더라도 궁합이 조금만 잘 안 맞으면 주말 부부로 지낸다든지 혹은 자식과 아내가 외국으로 가버립니다. 그걸 뭐 기러기 아빠라 그러는데, 그런 식으로 가정에 있어서 한 번쯤은 살면서 풍파가 예상되기도 한다. 그런 띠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도 기본적으로 가정에 대한 사랑과 가정을 잘 이끌어 가야 된다. 나는 가정을 책임져야 된다. 남성분이든 여성분이든 상관없이 그런 책임감 좀 뛰어나고, 또 그만큼 착하면서 사교성도 좋고 성실한 띠가 기본적으로 양띠의 성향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양띠가 굉장히 강한 동물입니다. 아무나 쉽게 이길 수 있는 그런 동물이 아니에요. 절대 겉모습과 다르게. 양띠의 궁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쥐띠와 양띠의 궁합이 되겠습니다. 요거는 자미원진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두 분은 꽤나 안 맞습니다. 양띠 같은 경우는 가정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성향 자체가. 하지만 쥐띠도 가정적이긴 하나 타고난 태생이 영혼이 좀 자유스러운 그런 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양띠는 한 곳에서 가정을 지키라 그러고 그런 식으로 노력하는 반면에 이 쥐는 좀 자연스러운 면을 혹은 이제 자유를 느끼고 싶은 거예요. 같이 살고 뭐 사업을 하든. 그래서 양띠가 쥐띠를 막 갈구거나 아니면 잔소리를 해대도 쥐띠는 태생이 좀 그거를 듣지를 못하거나 잘 맞지 않습니다. 그리고 두 분만의 규칙을 정하시고 그런 식으로 해결해 나가셔야 좀 결혼 생활이든 비즈니스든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소띠와 양띠의 궁합이 되겠습니다. 이거는 충미충이라고 들어보셨죠? 충미충, 육충 중에서 힘이 꽤 센 편이고요. 제가 충미충 이거는 사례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이 두 분은 잘 안 맞습니다. 왜냐면 두 분 있으면 어느 한쪽이 희생해야 되는데 소띠와 양띠는 둘이 합을 하거나 둘이 충을 할 때도 자기 본연의 모습은 그대로 있으면서 좀 별로 안 이러려 그래요. 서로 좀 손해보는 걸 싫어합니다. 두 분이 각자 있을 때 소띠는 굉장히 우직하고 의리 있으시고 양띠도 굉장히 마음이 넓고 착하신 분들인데 이상하게 둘이만 있으면 충이 됩니다. 그래서 두 분은 궁합적으로 봤을 때는 꽤나 좋지 못하고 할 수 있고, 만약에 비즈니스 관계라든지 혹은 부모 자식 간의 관계다 그러면 꽤나 서로를 발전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지만 부부로서 무난하게 무던하게 좀 그런 식으로 살아가려면 아무래도 좀 삐걱거리는 기복이 꽤나 많은 그런 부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호랑이띠와 양띠의 궁합이 되겠습니다. 이것도 인미귀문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을 거예요. 호랑이띠가 양띠를 극을 합니다. 극을 한다는 게 잔소리를 한다 이거예요. 호랑이띠가 양띠를 보면 좀 잔소리를 해요. 왜냐면 호랑이띠는 좀 진취적인 기상이 있어서 뭔가를 일할 때 추진하고 나가려는 성향이 있지만 양띠 같은 경우는 어떤 일을 진행할 때 한번 심사숙고하고 신중하게 그렇게 움직이려는 성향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두 분은 좀 근본적으로 잘 안 맞고, 평상시에는 호랑이띠가 양띠를 막 갈구다가 또 이 미토, 양띠는 나무의 고지입니다. 양띠가 화가 나면 호랑이가 완전히 망신을 당해버려요. 전세가 바로 역전이 됩니다. 만약에 두 분이서 부부를 이루셨다면 자식이라든지 혹은 배우자의 가족이라든지 그런 분들의 적절한 중재가 가끔씩 있어줘야 두 분이 좀 유난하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궁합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토끼띠와 양띠의 궁합이 되겠습니다. 이 두 분은 삼합이 들죠. 삼합이란 말은 4살 차이가 나고 두 분은 합이 들었단 말입니다. 그래서 두 분은 기본적인 베이스는 꽤나 괜찮다고 할 수 있지만 또 토끼띠가 양띠를 좀 잘 갈굽니다. 잔소리를 좀 잘하는 편이에요. 양띠가 기본적으로 자기만의 줏대가 굉장히 뛰어나고 사람에게 좀 지는 걸 싫어하지만 그거를 내색은 잘 안 해요. 잘 숨기고 좀 포커페이스 잘 유지하시는데, 토끼띠는 좀 양띠가 좀 유순해 보이고 착해 보이니까 할 말 안 할 말 막 탁탁탁 잔소리를 뱉습니다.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양띠는 나무의 고지입니다. 호랑이띠와 토끼띠는 나무예요. 이 나무들이 입구가 되어버립니다. 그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토끼띠가 굉장히 강하지 않은 이상 양띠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. 구조상. 그래서 두 분의 관계가 좋아지시려면 토끼띠 분이 말을 좀 아끼셔야 되고, 양띠분도 너무 화가 난다고 모든 걸 뒤엎고 절단 내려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다음은 양띠와 용띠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진미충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나무의 고지와 수의 고지가 만났습니다. 기본적인 성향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용띠가 양띠에게 참 잘 맞춰주려고 하겠죠. 그런 식으로 성향은 꽤나 나쁘지 않습니다. 하지만 두 분 다 인생의 기복이 좀 심하고 또 그리고 본연의 모습을 다 보여주기를 싫어해요. 하지만 12운성으로 쇠지에 들기 때문에 양띠가 기본적으로 용띠를 만나게 되면 배울 점이 많습니다. 배울 점도 많고 성장도 할 수 있지만 상관을 뜻하게 하기 때문에 본인이 좀 힘든 거예요. 용띠를 같이 있으면 좀 지칩니다. 이거는 두 분의 궁합이 아주 중요하다고 보여지면 기본적으로는 노력하게 달린 그런 궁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양띠와 뱀띠의 궁합이 되겠습니다. 두 분은 음양에 만나서 꽤나 괜찮은 궁합이 될 수도 있습니다. 12운성으로도 왕지에 들고 또 정인을 뜻하기도 하기 때문에 뱀띠가 양띠를 잘 챙겨줍니다. 그리고 뱀띠 같은 경우도 한 번씩 욱하는 성격이 있고 좀 즉흥적으로 뭔가를 추진하는 성향이 있지만 양띠는 또 그걸 옆에서 좀 잘 케어를 해줘요. 양띠가 좀 신중한 그런 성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크게 나쁜 궁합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느 한쪽이 심하게 모난 사람이 아니라면 두 분은 천생연분 같은 그런 궁합도 가능한 궁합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양띠와 말띠 궁합이 되겠습니다. 이 두 분은 오미합이라고 두 분은 꽤 좋은 궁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누가 주도권을 잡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아마 양띠가 만나면 가장 도움이 되는 궁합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. 두 분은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도 있고요. 하지만 어디까지 말씀드린 게 다 이게 궁합이 전체적 본 거 아니기 때문에 띠별 궁합으로 봤을 때는 진짜 정말 나쁘지 않는 궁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오화는 편인, 녹지를 뜻하기 때문에 말띠가 양띠를 좀 잘 챙겨주긴 하나 한 번씩 좀 토닥토닥 될 수는 있거든요. 기복이 조금은 있을 수도 있고 두 분은 같이 있으면 돈을 모아가고 가산을 늘려가는데 꽤나 좋은 궁합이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다음은 양띠와 양띠의 궁합이 되겠습니다. 두 분은 때로는 친구처럼, 때로는 연인처럼, 때로는 부부처럼 그렇게 잘 지낼 수 있습니다. 궁합도 나쁘지 않고요. 두 분 다 워낙에 성향이 비슷하기 때문에 서로를 존중하는 그런 마음만 있으시면 정말 좋은 궁합이 될 수 있는데, 너무 친해지면 상대방의 치부까지 다 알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된다면 좀 매가 될 수도 있어요. 매가. 양들끼리 만나서 풀 뜯어 먹으면서 평화롭게 살면 좋은데 이 양 두 마리가 가끔가다 한 마리가 매로 변합니다. 매로 변하면 양이 좀 보기 싫을 거예요. 예, 그리고 양은 또 무섭고. 그래서 만약에 이 두 분은 적정선을 유지하시면서 관계를 이어가시는 게 좋지, 너무 친해서 아픈 컴플렉스라든지 그런 거를 막 들추고 그러면 또 파국에 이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두 분은 궁합은 꽤나 좋다고 볼 수 있지만 말 조심하셔야 되고 서로를 항상 처음과 같이 존중하는 자세로 만나가신다면 꽤나 괜찮은 궁합이 될 수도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양띠와 원숭이띠의 궁합이 되겠습니다. 이 궁합은요, 양띠가 원숭이띠 좀 잘 챙겨줍니다. 그리고 원숭이띠와 양띠가 규칙적인 생활을 하셔야 도움이 되는 궁합입니다. 만약에 두 분 다 장사를 한다, 프랜차이즈를 한다고 한쪽이 굉장히 바쁜데 한쪽 안 챙겨준다, 아니면 한쪽이 사업을 진행하는데 다른 쪽이 도와준다, 서포트해준다, 그런 식이면 굉장히 많이 싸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양띠가 원숭이띠를 잘 챙겨주고 양띠가 한 번씩 꿍해져 있으면 원숭이띠가 또 그걸 잘 풀어줍니다. 캐치해주고. 그래서 궁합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썩 그렇게 이 사람들끼리는 정말 관계가 좋다 그렇게 또 말씀드릴 수도 없는 게 이 두 분의 궁합이거든요. 그래서 이 두 분은 만약에 합이 들었다, 노력이 꽤나 필요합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어떤 궁합이든 하기 나름이지만 이 두 분께서는 보다 더 서로에 대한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. 다음은 양띠와 닭띠가 되겠습니다. 이 두 분도 꽤나 괜찮습니다. 닭띠가 양띠에게 좀 힘을 주는 그런 존재거든요. 성향적으로 봤을 때. 그래서 두 분이 꽤 나쁘지 않고 성향 자체는 꽤나 다릅니다. 서로 이제 갈무리 하려든지 마무리하고 일을 매듭짓는 능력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분 다 괜찮지만 또 두 분 다 음을 뜻하고 또한 서로가 화가 나면 좀 서로 좀 토라져 버리는, 좀 그렇게 서로 삐지면 말을 안 하는 좀 그런 성향이 좀 다분한 띠가 또 두 분이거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만 배려를 대준다면 이분들도 꽤나 괜찮은 가정을 꾸려가고 꽤나 괜찮은 사업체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양띠가 어떤 일을 할 때 닭띠는 적극적으로 응원을 해줍니다. 그리고 양띠 같은 경우는 닭띠를 또 잘 챙겨줘요. 살아가면서 서로를 성장시켜줄 수 있는 그런 궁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양띠와 개띠의 궁합이 되겠습니다. 술미충이라고 하죠. 양띠가 개띠를 좀 잘 도와주고 서로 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구조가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. 괜찮긴 한데 아무래도 토끼를 만나면 좀 잘 싸우거든요. 뭉쳤는데 막상 또 떨어지려면 잘 떨어지질 않아요. 그래서 악연으로 남는 경우가 꽤나 많은 게 이 두 분의 궁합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또 겁재를 뜻하기도 합니다. 겁재가 겁탈당한 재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두 분이 만약에 궁합이 안 좋은데 합이 들었다. 그 말은 두 분께서 배우자 운이 없으시거나 사업운이 없을 때 운이 저조할 때 만나게 되면 한쪽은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궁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궁합을 잘 맞추고 잘 살고 싶다면 두 분이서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고 또한 버킷리스트나 혹은 서로를 위한 일기라든지 편지라든지 그런 걸 꾸준히 자주 하시면 관계는 충분히 좋아질 수 있고 잘 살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 다음은 양띠와 돼지띠의 궁합이 되겠습니다. 이분들도 삼합에 들었다 그러죠. 양띠가 기본적으로 돼지띠에게 좀 잔소리를 잘하지만 돼지띠는 이 잔소리가 크게 듣기 싫고 그러지 않습니다. 잘 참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두 분이 부부를 만나든 궁합을 만나든 양띠의 재물운을 돼지띠가 올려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뭔가를 계속 추진하고 어떤 일을 벌리고자 노력을 많이 하고요. 또한 둘이 잘 맞추려고 서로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. 하지만 돼지띠는 좀 욱하면 한번 들이받고 아니면 좀 신중한 면이 좀 있어요. 양띠도 신중하지만 한번 화가 나면 좀 매섭게 말을 하거든요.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양띠가 만약에 심하게 돼지띠를 몰아세운다. 처음에는 잘 참다가 나중에는 돌아서 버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분이서 뭔 일을 한다 그러면 한번 해보자고 막 의욕적으로 많이 하지만 그 결과가 항상 좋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는 게 두 분은 정말 운때가 좋을 때 만나셔야 좋을 수 있고 운의 영향을 많이 받는 궁합들의 특징이 두 분이서 뭔가를 합치려거나 아니면 일을 하고자 할 때 장애물이나 방해하는 요소들이 좀 많다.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. 그 말은 넘어야 될 산이 많다. 혹은 좀 멀리 봐야 된다. 그런 궁합이 될 수도 있겠죠. 여러분, 궁합은 잘 보셨나요? 양띠 궁합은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다음은 보다 더 유익한 띠별 궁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